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미나이와 Colab을 사용해서 챗봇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AI 스튜디오로 어떤 챗봇을 만들지, 일단 저희는 영화 추천 챗봇을 함께 만들어 볼 텐데요. 꼭 영화 추천이 아니라 다른 아이디어를 구상해서 진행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AI와 협업을 통해서 코드를 조금 더 내가 원하는 기능을 구현할 수 있도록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사용을 해볼 거고요. 저희 학습 내용에서는 AI를 통해서 그 영화 장르에 맞는 그 추천을 해줄 수 있는 챗봇을 만들어서 해볼 거고요. 또 이제 현재 상영작을 추천해줘 라는 명령어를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도 한번 실습을 통해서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한번 이제 영화를 추천해주는 챗봇을 AI 스튜디오를 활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이디어부터 데이터 생성하는 것까지 오늘은 AI 스튜디오에서 많이 이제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시작 화면을 AI 스튜디오로 준비를 했고요. 그렇지만 Colab에서 물론 코드를 실행할 거기 때문에 Colab도 같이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Colab에서 쓴다고 명시를 해줘야겠죠. Colab에서 파이썬으로 영화 추천 서비스를 만들고 싶어 라고 해줍니다. 일단은 내가 원하는 기능을 조금 알려줘야겠죠. 그래서 원하는 장르를 입력받고 입력한 장르에서 추천할 만한 영화를 2개에서 3개 정도 알려줬으면 좋겠어. 근데 또 이제 추천할 만한 영화는 어떻게 저장을 해야 될지 조금 애매하죠. 이제 그럴 때 보통 쓸 수 있는 게 저희가 이전 시간에 배웠었던 그 dictionary 구조를 조금 사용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Dictionary를 사용해서 장르별로 영화를 저장하고 싶어. 근데 안에 영화 제목, 그리고 연도, 감독명, 그리고 장르 한 번 더 얘기를 그래도 해줬으면 좋겠고요. 세부 장르? 세부 장르? 이런 거나 간략한 줄거리, 또는 등장인물 이런 것들을 출력하고 싶어. 먼저 아이디어를 구체적으로 정리해보자. 이렇게 해서 AI 스튜디오랑 함께 이 아이디어에 대해서 좀 차근차근 정리를 해볼게요. 내가 원하는 거를 이제 쭉 써놨기 때문에 얘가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해주는지, 내가 원하는 의도에 맞는 내용이 됐는지 일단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ictionary를 활용해 달라고 했는데 데이터를 저장하려면 dictionary 구조를 여러 개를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보면은 dictionary는 중괄호로 시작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중괄호로 시작했는데 요 안에서 요게 키 값이고 이 안에가 이제 value죠. Value가 들어가는데 value 안에 한 번 더 dictionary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쪽에 들어가는 액션이라는 장르가 되겠죠. 첫 번째로 큰 액션이라는 장르 안에 제목과 연도, 감독, 장르, 줄거리, 등장인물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요렇게가 지금 영화 한 개가 되는 거겠죠. 매드맥스에 대한 영화 정보, 그 다음에 존윅에 대한 정보인 거고요. 여기에서는 인터스텔라, sci-fi에서 듄 이런 거 나와 있고 코미디 이런 식으로 예시를 일단은 줬네요. 데이터 구조에 대한 예시. 그리고 장르의 유효성을 검사하도록 한대요. 내가 원하는 장르가 있는지 요거는 이제 조금 장르를 애초에 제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작위로 선택해서 출력하는 거는 맞을 것 같기는 해요. 일단은 영화 데이터를 줬는데 이 데이터가 조금 모자라기 때문에 일단은 나눠서 달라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영화 데이터를 만들고 싶어. 뭐가 있을까요? 위에서 알려줬었던 여기 좀 밑에는 많이 있네요. 액션, 그리고 sci-fi, 그리고 코미디, 드라마, 그리고 애니메이션, 이렇게 한 5가지 정도의 장르마다 추천하는 추천 영화를 10개 정도씩 데이터로 만들어줘. 데이터 입력 셀은 코드 셀과 따로 구분하려고 해 라고 용도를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5장르의 영화 10개니까 벌써 50개의 영화를 이 친구가 검색을 해서 아까 알려줬었던 제목, 몇 년도 영화인지, 감독과 장르, 줄거리, 등장인물까지 이렇게, 등장인물이 아니라 배우라고 적었어야 됐는데 배우로 잘 나오는 건지 요 이름만 봐서는 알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들이 있네요. 그래서 일단은 데이터를 생성해 달라고 요청을 할 거고요. 저희가 이거를 긁어와서 물론 사용을 하는 방법도 있기는 한데 이번에는 저희가 AI를 사용해서 만들 거기 때문에 이 데이터의 신빙성이나 이런 부분은 그냥 확인하지 않고 생성된 데이터를 가지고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많이 요청했다 보니까 이제 답변 생성 시간이 좀 많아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제 복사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저도 이제 액션 장르 그리고 sci-fi 그리고 코미디 3개, 드라마, 마지막 애니메이션까지 5개 잘 확인이 됐네요. 이거를 전체로 복사해서 먼저 이제 데이터 입력 부분, 영화 정보, 영화 목록이라고 해서 여기 한번 실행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이제 잘 보이게 해보기 위해서 폰트도 좀 크게 해놨지만 확대까지 해둔 상태였는데 이제 매드맥스, 존윅, 미션 임파서블 이런 식으로 쭉 들어갔습니다. 이 중에는 실제로 영화 제목이 아닌 게 있을 수도 있고요. 저희가 검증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아니면 좀 뭔가 잘못된 정보가 있다든지, 등장인물이 다르다든지, 뭔가 내용이 다르다든지 이런 부분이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거 신경 쓰지 않고 우선 이 친구가 만들어준 데이터를 가지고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데이터도 이 친구가 만들어준 데이터 가지고 사용을 한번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데이터를 사용하려면 불러올 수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그거를 위해서 실행은 한번 해줘야 됩니다. 실행을 근데 저희가 이걸 프린트를 쭉 하거나 이럴 거는 아니라 그냥 요 데이터, 무비 데이터라는 곳에 넣어둘 거다라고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실행이 오래 걸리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입했으면은 이제 입력을 받고 싶겠죠? 이제 간단한 인사말과 어떤 장르의 영화를 추천받고 싶은지 입력받는 코드를 작성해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장르를 알려주면 좋겠어. 이렇게 해서 요 5가지의 장르를 알려주고 어떤 장르의 영화를 추천받고 싶냐라고 입력할 수 있는 그런 소개글 코드를 작성해주도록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저는 금방 나올 줄 알았는데 시간이 조금 소요가 되고 있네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제가 애니메이션을 골랐다 그러면 애니메이션 장르에서 저 전체 10개를 다 알려주는 것보다는 2개를 랜덤으로 골라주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 나와 있는 주토피아랑 하울의 움직이는 성 어떠세요? 이런 식으로 추천을 해줄 수 있도록 수정을 거쳐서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혹시 또 한 번에 잘 작성해 줄 수도 있기는 합니다. 왠지 저 데이터를 다 가져오느라고 코드가 조금 길어지는 것 같아서 요거를 복사는 할 건데요. 데이터 부분은 이미 Colab에 입력해 두었으니 다시 알려주지 알려주거나 코드에 추가하지 않아도 돼 라고 하고 다시 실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왠지 느낌상 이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오느라고 조금 오래 걸리는 느낌이어서 간단하게 입출력만 되도록 명령 프롬프트를 처음에 위에 쪽 요거에서 아래쪽 걸로 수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빨리 완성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네, 코드가 생성이 생각보다 꽤 오래 걸렸는데요. 뭔가 조금 오류가 걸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무비 데이터라는 dictionary는 이미 다른 셀에 있다라고 다른 셀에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시작을 했고요. 여기 부분만 그냥 복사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당연히 주석 처리가 다 돼 있기 때문에 전체 복사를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기 밑에 내려서 코드 셀을 나눠서 이렇게 해주면은 사용자한테 이제 인사말을 건네고 선택 가능한 장르를 보여준다. 오, 여기 조금 고급 기능을 썼습니다. 요 리스트에 키 값들을 불러와가지고 쓸 수 있는 데이터라고 이렇게 넣어주겠다라는 부분이고요. 원하는 장르를 입력을 받으면 그 장르를 선택하셨습니다 하고 기다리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여기는 뭔가 조금, 이렇게 실행이 됐군요. 이렇게 됐을 때는 함수를 정의한 거기 때문에 함수 이름을 한번 불러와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 그냥 이 함수를 빼고 좀 간단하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프린트문 입력하고, 아이고. 네, 이거를 제가 이렇게 수작업으로 입력을 하는 게 맞나 싶어서 지금 잠시 멈칫했지만 그냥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저번에 편집기에서 들여쓰기 가이드라인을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원래는 이제 다 알아서 잘 이렇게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들여쓰기 라인에 맞게 잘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수작업으로 들여쓰기를 할 필요가 없는데 이번에는 코드를 조금 변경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줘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input 여기 부분에 조금 오류가 있었고요. 리턴을 지금 해주고 있어서 요 코드를 주고 제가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을 고쳐달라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일단 코드를 함수화하지 않고 사용할래. 그래서 여기 부분에 원하는 장르를 여기 while true의 여기 부분까지는 마음에 드는데 input 부분까지는 마음에 드는데 if문 부분을 수정하고 싶어. 일단 앞부분에서 할 거니까 if 앞부분까지만 수정해줘 라고 합시다. 이제 if 뒷부분은 이제 어떤 장르를 선택했을 때 예를 들어 내가 드라마를 선택했다 그러면 드라마 중에서 두 개만 랜덤으로 해서 출력해줘 라는 부분을 if문으로 구조상 넣는 게 조금 적절할 것 같아서 그렇게 달라고 요청을 할 거기 때문에 if문의 앞단만 작성을 해줘 라고 요청을 하겠습니다. 네, 이제 코드가 제가 지금 최대한 좀 조용한 시간에 녹화를 하려고 새벽 시간을 하고 있는데 답변 생성이 조금 오래 걸려서 답변을 좀 간단하게 해달라고 하고 이제 장르에서 추천을 받아서 두 개 정도 추천해 주는 것까지 요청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if문 앞부분에 이렇게 해서 추가를 해줬고요. 한번 복사해서 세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면 랜덤이라는 라이브러리 저번에도 한번 사용했었는데요. 랜덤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어떤 영화가 보고 싶냐, 취향에 맞는 거 선택해 주겠다, 추천해 달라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영화 장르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해서 입력을 받을 거고요. 여기 부분은 굳이 필요가 없어서 삭제할게요. 받은 장르를 어떤 걸 선택했는지 잠깐 기다려주세요 라고 하고 장르의 목록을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두 개의 목록을 가지고 올 거고 어떤 장르에 예를 들어 드라마 장르에 추천할 영화가 없으면 없다고 나온다. 근데 추천할 영화가 있다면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무작위로 가지고 와서 추천을 해준다 라는 부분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했더니 어떤 영화를 보고 싶으신가요? 하는 인사말과 함께 예를 들어서 코미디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그랬더니 갑자기 제시된 장르 중에 입력하라 라고 하는데 액션을 선택하니까 다시 잘 나오고 있네요. 코미디를 선택했을 때 왜 나오지 않는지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아까 명령어를 지운 게 조금 문제가 되려는지 아니면 위쪽에 여기 부분에 저희가 코미디가 아니라 코미디라고 적었다든지 이런 부분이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일단 코미디라고 잘 적은 것으로 확인이 되기는 합니다. 왜 안 나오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세부적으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기는 하네요.
자, 그럼 우선은 이렇게 장르 이렇게 들어왔기 때문에 할 텐데, 요 유저 장르가 그러게요. 요 가능한 장르 중에서 가지고 온다 라고 되어 있는데 조금 이상한 것 같기는 합니다. 어쨌든 뭐 다른 것도 확인을 해볼까요? 아까 뭐 코미디 안 됐지만 한 번 더 해봤더니 이번에는 또 됩니다. 아까 뭐 띄어쓰기가 조금 들어있던가 뭔가 오류가 조금 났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sci-fi도 잘 나오고요. 그러면 뭐 드라마 했을 때 드라마도 잘 나오고요. 애니메이션 했더니 애니메이션도 잘 나오고 끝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 보니까 저는 일단 점선을 조금 개수를 늘리고 싶어서 여기를 50개로 수정을 해줄 거고요. 이렇게 입력받은 다음에 만약에 같은 장르의 영화를 더 추천을 받고 싶다면 몇 개 더 알려줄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을 추천의 그 코드를 작성해 달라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두 개를 추천해 준 다음에 영화를 더 추천받고 싶냐고 물어보고 예라고 답하면 3개 정도의 영화를 더 추천해 주도록 코드를 추가해줘 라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내가 원하는 장르의 애니메이션이면 영화 2개, 하나, 2개 이렇게 추천을 해주고 끝났다면 요 밑에서 이제 물어보는 거죠. 애니메이션 장르의 영화를 더 추천해 드릴까요? 라고 물어봐서 예라고 인풋해서 예라고 입력을 하면은 애니메이션 장르께 몇 개가 더 출력이 되게 이렇게 고쳐보고 싶은 거를 지금 전달을 한 상태입니다. 네, 저희가 원하는 명령에 대한 답변이 달렸네요. 자, 이것도 통째로 복사를 해서 Colab으로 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부분에 이제 한번 살펴볼게요. 추가된 부분이 어느 쪽인지. 여기 부분이네요. 47번째 줄에 추가 추천 여부 묻기에서 추가로 추천할 영화가 남아있을 때만 물어보도록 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화를 더 추천받고 싶으신가요? 라는 대답으로 예, 아니요를 입력을 받을 거고요. 만약에 예를 하면은 추천을 더 해드린다. 근데 만약에 남아있는 영화가 없다면 이렇게 더 이상 추천할 영화가 없습니다 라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지금 유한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런 선택지를 조금 추가를 한 것 같고요. 추가 추천 영화가 있으면 이렇게 알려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니요를 입력하면 다음에 또 찾아주세요 하고 마무리가 되도록 했다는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드라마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드라마 장르에 두 개가 일단 추천이 됐고요. 예라고 입력을 해볼 테니 오, 3개가 추가로 잘 나오고 종료가 됐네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실행해서 이번에는 뭐 애니메이션 하고서 여기서 아니요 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주세요 하고 정리가 돼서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조금 다시 새로 프롬프트를 작성할 텐데요. 파이썬 Colab에서 파이썬 코드를 통해 현재 상영작을 확인해서 추천해주는 챗봇을 만들고 싶어. 최대한 간단한 코드를 사용하면 좋겠고, 제미나이 API를 사용해줘. 그리고 Colab 보안 관리자에서 가져오면 돼. API 키는 Colab 보안 관리자에서 가져오면 돼 라고 알려주면 아마 이전에 저랑 대화를 계속했던 그런 기록이 남아있기 때문에 잘 찾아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이렇게 간단히 설치를 조금 해봤는데요. 이렇게 잘 불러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 코드를 달라고 해야 되나 지금 고민을 하면서 스크롤을 내렸는데 전체 코드를 한 번에 연결해서 잘 주고 있네요. 자, 그러면 밑에 코드를 더 추가해서 다시 해볼게요. 라이브러리 혹시 모르니 설치하고 import 합니다. 구글 모델은 저희 위쪽에서 한번 썼었는데 2.5 버전을 좀 사용을 했으면 좋겠어서 2.5 버전 사용하는 그 코드를 좀 불러올게요. 여기 부분에 있겠네요. 여기 제미나이 2.5 플래시 버전을 가지고 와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다시 모델을 이렇게 변경을 시켜주고요. 챗봇 추천 함수라고 되어서 현재 상영 중인 인기 영화 3편을 추천하고 설명을 덧붙여줘 라고 하겠습니다. 한번 정상적으로 잘 되는지 볼게요. 했더니 자, 실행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아무래도 API를 불러오기 때문에 이런 거고요. 여기에다가 한번 뭐 영화 추천해줘 라고 입력을 해봅시다. 했더니 뭔가 열심히 답변을 받아오고 있나 봅니다. 영화 추천이라고 썼을 때 혹은 뭐 상영작 알려줘 라고 입력했을 때 뭐 두 가지 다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 건데요. 자, 현재 상영 중인 영화를 추천해달라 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자, 세 가지를 일단 추천해줬습니다. 범죄도시 4와 퓨리오사, 매드맥스 사가, 뭐 설계자 이렇게 알려줬다고 하는데요. 자, 이거 종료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저희가 사실 이제 현재 상영 영화라고 하면은 이거 사실 조금 된 영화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범죄도시 4만 해도 벌써 이제 꽤 좀 예전에 나왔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드는 영화인데, 현재 상영작이라고 하면은 사실 파일럿이라든지 아무리 좀 그거 했어도 파일럿이나 아니면 또 뭐가 유명했을까요? 제가 지금 이제 8월 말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비딸이나 아니면 또 뭐가 있었는데 생각이 안 나네요. 그런 최신 영화를 좀 가지고 왔어야 하는데 최신 영화를 가져오지 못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얘는 원래 코드를 작성할 때 혹은 답변을 좀 신중하게 제어하기 위해서 저희가 AI 스튜디오를 쓰고 있지만 얘한테 왜 현재 상영작을 못 가져오는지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알고 있는 정보랑 좀 다른 것 같다. 왜 다르냐? 라고 물어볼게요. 그러니까 제미나이가 추천해준 상영작이 서로 다른 것 같은데 이유가 뭐야? 라고 물어봅시다. 사실 이제 인공지능이 최신 정보에는 조금 약한 편입니다. 그래서 AI의 학습 방법 때문에 그런 건데요. AI의 지식은 굉장히 많기는 해요. 그거 부분에 대해서 일단 말하면서 답변이 와서 답변을 보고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알고 있는 현재 상영작과 추천해준 상영작이 다를 수 있는 4가지 정도의 이유를 알려줬는데요. 일단은 지식 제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중요한 정보가 나왔는데 학습된 시점까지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답변을 생성합니다. 그래서 모델이 학습된 이후에 개봉했거나 최근에 이제 올라온 영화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상영 영화를 확인하기 어렵다 라고 할 수가 있고요. 사용자가 가지고 있는 그 정보, 사용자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정보를 또 자세히 확인할 수도 없고 그런 문제 때문에 안 될 수도 있고, 그 정보를 모르기 때문에 당연히 어느 지역인지 어떤 극장에서 할지도 모르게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그런 식으로 될 거이고, 현재 상영 중인 영화에 대한 프롬프트는 현재 상영 중이다라는 기준이 좀 모호하다라고 할 수 있대요. 날짜를 줬던가 이러면 조금 다른 답변이 나왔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앞부분이 핵심인데요. AI가 학습을 하는 거는 사실 굉장히 많은 것을 알고 있지만 정해진 지식을 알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좀 이렇게 최근의 정보를 알고 싶다든지 아니면 실시간으로 바뀌는 정보를 알고 싶다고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어버버하는 반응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친구한테 어떤 영화의 줄거리를 알려줘 이러면 그거는 줄줄이 읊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영화 오늘 몇 시에 해? 라고 확인을 요청하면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라는 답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AI가 물론 좋지만 분명히 이제 정보가 조금 느릴 수도 있고요. 언제마다 학습을 하는지 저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정보가 느릴 수도 있고 좀 잘못된 정보도 있을 수 있다. 이런 부분을 이번 실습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 데이터도 챗봇으로 한번 만들어 보면, 그 데이터도 직접 요 AI 스튜디오를 통해서 만들어 보면서 챗봇을 만드는 실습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영화 추천 챗봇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추천을 통해서 한번 어떤 기능을 넣을 건지도 같이 확인을 하면서 AI와 협력을 해서 직접 코드를 작성하는 실습을 진행했고요. AI에게 실시간 정보를 물어보면서 이게 왜 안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AI는 학습한 정보를 토대로 하기 때문에 현재 실시간 정보 검색이 조금 어렵다라는 것까지 오늘의 주요 학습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